봄이 되어서 이곳저곳에서 새싹이 돋아나고 나무에서는 또 잎이 삭이 나고 잎이 나고 그렇게 하네요. 그래서 주변을 둘러보면 이제 화초라든가 나뭇가지 보면 이런 삭들이 많이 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저는 이제 가지를 잘라서 한번 이제 삭을 틔워 봤는데요. 이렇게 보면 장미 가지를 몇 개 잘랐습니다. 잘라서 물에 담가 뒀는데요. 며칠 담궈 두니 이와 같이 삭이 났습니다. 제법 삭이 이와 같은 경우에는 삭이 좀 많이 났습니다. 뿌리가 난가 싶어서 이렇게 보니 아직 뿌리는 나지 않는 것 같고요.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양이 좀 되어서 여기서는 더 넣지 못하고 다음에 또 페트병에 페트병을 가지고 왔습니다. 여기에도 이제 가지를 어, 잘라서 물에 한번 담궈 봤습니다. 이것은 어, 장미가 아니고 피라칸타 가지가 되겠어요. 물에 담궈 뒀더니만은 좀 천천히 삭이 나고요. 어, 요거는 장미, 요거는 피라칸타 가지가 되는데 삭이 이렇게 나고, 이것은 무화과인데 삭이 났는 부분을 가지를 잘라서 이렇게 물에 담궈 뒀는데 아직 별다른 반응은 보이지 않는 것 같네요. 조금 더 어, 시간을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이제 간단 끈으로 이렇게 한번 묶어 놔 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물에 담궈 두고, 그 다음 이것은 주변에 흔히 있는 에, 개나리가 되겠습니다. 개나리 이렇게 보니까 어, 잎이 이렇게 돋아나고 여기서는 꽃이 먼저 올라오네요. 다른 개나리와는 달리 이 가지에서는 꽃이 먼저 이렇게 나네요. 이것은 장미인데 이거는 담궈 놓은 지는 얼마 되지 않고 그래 되어 있습니다. 심심해서 주변에 있는 가지를 잘라서 이렇게 물에 담궈 놨습니다. 이렇게 하고, 그 다음 이것은 뭘까요? 한번 알아맞혀 보시겠습니까? <laughs> 이것은 능소화 가지가 되겠습니다. 능소화를 잘라서 물에 담가 뒀는데 이거는 조금 그 시간이 흐른 경우가 되겠습니다. 보니까 요 뿌리하고 잎이 이제 물에, 물 안쪽에 있는데 뿌리 같은 것이 보이고 이렇게 삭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능소화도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. 뭐 여기서는 또 다른 능소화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집 베란다에 어, 있는 요, 요것을 오늘 뿌리를 하나 잘라서 물에 담궈 봤습니다. 그래서 원래 요 뿌리가 있는 부분인데 더 새로운 또 삭이 날지 한번 지켜볼까 합니다. 다른 것들은 그냥 기록 없이 이렇게 가지를 잘라다가 물에 담궈 놓았는데 며칠 됐는지 에, 그걸 지금 기억이 나지 않아서 이렇게 되는데, 그래서 오늘 한 것하고 요 능소화는 한 삼 일 전쯤 이렇게 음, 한번 날짜까지 적어놨습니다. 그러면 얼마쯤 되면 뭐 삭이 나오고 또는 뿌리가 나오는지 한번 지켜볼까 싶습니다. 그래서 어, 뿌리가 나오고 날씨가 좀 더 따뜻해지면 화분에 옮겨 심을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잘 자라기를 바랍니다. 예. 제가 가지고 있는 요 물꽂이 몇 개를 잠시 소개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